안녕하세요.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채널 Dada studio입니다. 오늘 날씨 아주 햇볕도 비치고 좋은데 지금 한번 볼까요? 밖에 저쪽에 쭉 가서 보면은 안개 쌓이고 보이세요? 운치가 있어요. 안개가 짜옥하게 약간 깔려가지고 오늘은 요즘 날씨에 입기 딱 좋은 스웨셔츠 몇 가지를 추천해 줄게요. 가성비 좋은 브랜드부터 감성 있는 high-end contemporary 브랜드 스웨셔츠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코디들도 같이 준비해 봤어요.
I know we're acting stupid, we're being dumb, maybe just a little bit foolish, but I feel so young. Drunk, I've never seen you clearer than now. We're flying high, floating somewhere up in the clouds. We're going out of ourselves, can you feel it? Almost like I don't know if it's real, 'cause when we're doing our thing, we're like wheels that won't stop turning. So take me on a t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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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Trip, trip, trip. Oh, flick the switch, kill the lights. Oh, wasted. City lights are shining so bright. All these empty faces, we don't care about them tonight. We're going out of ourselves, can you feel it? Almost like I don't know if it's real, 'cause when we're doing our thing, we're like wheels that won't stop turning. I know we're acting stupid, we're being dumb, maybe just a little bit foolish, but I feel so young. Just go a little crazy and lose it. I don't care if we're
오늘 스웨셔츠를 소개하면서 코디 방법을 조금은 더 상세하게 찍은 이유는 내가 소개해주고 추천해주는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내 코디 영상을 보고 비슷한 칼라, 비슷한 fit, 비슷한 layering, 그 다음에 비슷한 액세서리를 해서 그런 걸 사서 코디를 한번 해봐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코디가 어울리고, 그리고 또 코디하는 방법, 예를 들면은 키포인트를 어디에 두느냐, 액세서리냐, 액세서리 칼라냐, 여러 가지 등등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계속적인 연습을 통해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도 어느 시점에서는 자기만의 스타일을 가지면서 스타일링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마음에 드는 그 스타일링을 찾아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링이 있으면 그 사진을 보고 유사한 제품 찾아서 스타일링을 한번 해봐요. 그래서 어떻게 소화하는지도 자기가 느껴보고 그렇게 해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 조금씩 더 나아질 거예요. 알았죠? 첫 번째 브랜드는 나이키 스웨셔츠. 지금 무신사에서 59,000원에 팔고 있고요. 뭐 나이키 스웨셔츠는 국민 아이템이죠. 또 브랜드 감성이 확실한 제품이잖아요. 왼쪽 가슴 로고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고 입을 수 있고 fit도 적당해요. 만약에 오버핏을 입을 경우에는 한 치수 up해서 입는 거 추천할게요. 나는 110 사이즈 입고요. 그리고 안에 기모가 있어서 따뜻하게 layered 해서 입을 수 있어요. 근데 스타일은 자칫하면 너무 무난한 코디로 갈 수 있는데 포인트로 줄 수 있는 신발이나 모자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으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꾸안꾸 look을 연출할 수 있어요. 다음은 어텐션 로우. 이 브랜드는 내 여자친구가 소개시켜준 브랜드인데 fit이랑 소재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무신사에서 지금 판매 중이고 가격도 괜찮고요. Reversible이고 pigment dyeing의 washing 효과도 있고 fit은 오버사이즈로 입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색깔도 다양하고요. 뭐 코디는 지금 보여지는 제품 촬영 컷처럼 tone in tone 착장으로 street look으로 스타일링하기 좋을 것 같고요. 상품 리뷰 보니까 소재는 조금 무겁지만 washing 컬러가 멋있고 이쁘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pigment washing된 스웨셔츠 찾는다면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다음은 드리스반노튼, 벨기에 태생 디자이너고요. 그 유명한 앤트워프 패션 스쿨을 1980년에 졸업했고요. 할아버지가 tailor고 아버지가 men's shop을 운영했다고 하네요. 뭐 이 정도면 뼛속까지 디자이너 아니겠어요? 먼저 결론부터 말하자면 드리스반노튼 스웨셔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누구나 유행 타지 않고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웨셔츠라고 생각해요. 나는 몇 년 전부터 입고 있는데 매년 이런 기본 오버사이즈 fit의 스웨셔츠가 다른 컬러로 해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얼마나 이 스웨셔츠가 니즈가 많은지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인기 있는 제품인 거죠. 올해는 regular sleeve하고 satin sleeve 두 종류로 나왔고 가격은 270에서 290달러 정도예요. 특히 원단이 좋아서 착용감이 정말 좋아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정말 오래 입을 수 있죠. 다음은 아미. 2011년에 런칭했고 아미는 친구라는 의미이고요. 또 브랜드 전체의 컨셉과 테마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친구라는 컨셉이. 친구 하면 떠오르는 뭔가 있잖아요. 그걸 테마로 활용을 해서 메시지는 끌고 나가는 것 같아요. 아미 작은 하트 자수 로고는 235불 정도고 fit은 정자로 나왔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3X 라지를 입어야 되겠더라고요. 매장에서 입어보지 못했었어요. 3X large 정도는 입어줘야 제가 그래도 바라는 semi overfit 정도는 나오겠더라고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내가 산 건 big heart 로고 블랙인데 2X 라지로 오버사이즈 fit을 원해서 구입했고요. 아미가 옛날에는 AMI 로고 맨투맨일 때는 인기가 별로 없었었어요. 근데 하트 로고가 나오면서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기 시작했어요, 지금. 또 물론 요즘 하이엔드 contemporary가 대세고요. 아미 스웨셔츠 제품 설명을 좀 더 하자면 어깨에서 허리까지 조금씩 줄어드는 가오리 형태의 패턴인데다가 원단도 단단해서 어깨를 잡아줘서 어깨 체형 보완용으로 좋고, 특히 기장이 70cm 정도여서 기장이 약간 짧아서 더 새롭더라고요. 아미에서 요즘 바지, 니트, 모자, 다른 제품도 요즘 굉장히 핫해요. 다음은 메종 마르지엘라. 저는 이번 18일 일요일에 마침 메종 마르지엘라의 다큐멘터리 영화를 봤어요. 그 영화를 보고 브랜드 역사를 좀 더 알게 돼서 좋았어요. 특히 해체주의에서 미니멀까지 그만의 독특함으로 풀어낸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대단하더라고요. 내가 이번에 마르지엘라 스웨셔츠 구입한 건 4 스티치 스웨셔츠인데, 스웨셔츠의 색깔을 낸 것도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있죠. 이것처럼 피그먼트 스프레이를 옷 전체다가 뿌려서 색깔을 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라운드 컬러는 약간 짙은 회색이고 블랙 피그먼트로 뿌려가지고 전체가 다 블랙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각형 모양은 피그먼트 스프레이를 뿌리지 않았으니까 바닥 컬러가 차콜로 보이고, 그 나머지는 다 블랙이고, 네 코너에 마르지엘라의 아이덴티티 4 스티치가 들어간 스웨셔츠예요. 이렇게 실험적이고 도전적인 디자인이 바로 메종 마르지엘라의 뿌리예요. 마르지엘라가 유명한 그 번호를 쓰고 있잖아요. 번호를 품목별로 나눠서 예를 들어 11번은 액세서리, 그렇게 해놓고 또 그걸 디자인으로 활용을 하잖아요. 지금 체크해보니까 메종 마르지엘라 로고 자수 sweat 가격은 5, 60만원 하네요. 색깔은 회색 블랙이고요. 둘 다 괜찮은데 저는 블랙이 더 땡기네요. 사실 로고 플레이를 해주는 옷을 입는 게 옷을 잘 입는 간지룩이 난다라고는 할 수 없죠. 근데 이런 하이엔드 옷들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서 입어보면 왜 명품 하이엔드 하이엔드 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뭐 웃기지만 로고나 그래픽이 주는 느낌 뭔가가 있어요. 난 개인적으로 브랜드 로고가 보여지는 제품은 싫어하는데, 하지만 요즘은 마르지엘라, 아미, 나이키, 스톤 아일랜드 같이 브랜드 정체성이 확실한 명품 브랜드는 내가 그 옷을 입음으로 해서 그들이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같이 한다는 느낌을 받아서 입을 때 그 브랜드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분이 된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 걸 한번 느껴보세요. 그런 걸 느껴보는 것도 명품 브랜드를 입는 한 방법인 것 같아요. 막 브랜드만 이렇게 보여줘서 과시하는 것보다 브랜드의 뿌리나 브랜드의 정체성을 파악해서 그 브랜드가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같이 한다는 느낌으로 브랜드 로고가 박힌 옷을 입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방법인 것 같아요.
And there we have it, team, 24 outfit ideas to help give you lot some inspiration what you can wear this fall season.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로고 플레이된 하이엔드 스웨셔츠 같은 거 하나 있으면 daily 꾸안꾸 look으로도 좋고, 아니면 특별한 날에 나의 필살기 look으로 추천해요.
Do have a link to outfits your mix them up depending on whatever you have in your wardrobe or what the is in the country that you live in yourself.
하나 정도 사놓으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거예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Peace out!
I'll also